네, 반갑습니다. 자, 전국에 계신 어, 우리 또 유튜버 구독자 여러분들, 전 세계적으로 어, 구독하고 계신 우리 달동네먹방의 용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 코로나로 지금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많이 힘듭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어, 이곳이 어디냐? 아, 이곳은 바로 물 많고 공기 좋은 강원도 최고의 도시, 우리나라의 가장 큰 땅덩어리 홍천에 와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또 어, 제가 홍천에 지금 어, 거주한 지가 한 삼 개월 정도 됐는데요, 여러분들. 뭐 살면서 여러분들은 뭐 맛집을 얼마나 자주 다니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미식가기 때문에 정말 맛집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맛집, 그곳을 농림축산부에서 선정한 안심식당으로 소개된 바로 료기라는 초밥 롤 전문점을 소개합니다. 자, 이곳은 여러분들 찾아오실 때 어떻게 하냐, 네이버 검색하실 때 료기, 여러분들 요기요나 요기야떼가 아니라 리을로 들어갑니다. 료기로 검색을 하셔서 여러분들 자유롭게 언제든지 홍천 터미널에서 십오 분 거리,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면은 여러분들 바로 오실 수 있고요. 가급적이면 여러분들 주변에 사시는 분들은 많이 놀러 오시게 되면은 코로나니까 여러분들 웬만하면 이제 포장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가게 내부 쪽으로 한번 입구 쪽으로 한번 진입을 해보고 있는데요. 에, 공유 이벤트로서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네이버 블로그, 그래서 이제 어, 료밥 초밥과 이자카야 음식 사진을 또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시면 또 음료 서비스 매장에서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해시태그를 여러분들 필수입니다. 에, 많이 좀 여러분들 해주시고요. 네이버 블로그 역시 아, 사진은 열다섯 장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성심성의껏 써주시는 분들은 한 테이블당 삼만 원 시식권을 이벤트를 진행하고 계십니다. 자, 가게 내부를 한번 보실까요? 자, 감독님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인테리어가 아주 고급스러우면서 어, 일본 이자카야의 느낌을 좀 따서 아주 럭셔리하고 고급스럽고 좀 아늑하면서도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모시도록 한번 보겠습니다. 자, 특선 메뉴로서도 대방어 사시미와 어떤 석화 이런 것들을 또 판매했고요. 무엇보다 여기는 또 어, 손소독제랑 뭐 이런 것들이 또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주류도 다양하게 아, 여러분들 참이슬부터 해가지고 뭐 어, 다양한 술들이 있죠. 사케도 있고요. 자, 한번 넘겨, 넘겨볼까요? 자, 그래서 초밥 정식부터 해서 에, 다양한 정식 세트가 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메뉴판이 또 있습니다. 김민경 어, 스페셜이 있어요. 스시, 예, 스시를 이제 다양하게 드실 수 있게 되겠죠. 예, 개인적으로는 어, 요거 마음에 드네요. 김민경 브이아이피 스시. 이렇게 십사 피씨로 해가지고 다양하게 여러분들 모든 거를 드실 수가 있어요. 초밥. 아, 여러분들 블로그를 많이 보시면은 여러분들 료기로 검색하셔서 보실 수도 있겠지만 블로그에 보면은 여기 특장점이 뭐냐? 예, 사장님이 장인정식 초밥 왕이지만 무엇보다도 일반 횟집보다도 싱싱합니다. 안심하고 여러분들 드셔도 되고 농림축산 축산부에서 안심식당으로 인정이 된 곳입니다. 자, 반반 초밥으로서 다양하게 또 나와 있고요. 자, 스시 단품으로도 아주 다양하게 메뉴판이 정말 끝이 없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이거 어떻게 다 준비하시는지 아, 존경스러울 정도로 맛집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어, 지금 망설이지 마시고요. 지금 구독하지 마시고 이따 잠시 후에는 제가 또 초밥 먹방을 여러분들과 함께 또 공유하면서 아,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동네먹방 구독, 좋아요. 이곳 홍천 터미널 료기 초밥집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